안녕하세요. 일어났어요? 뭔 얘기하고 있었어?
우리 아까 뭐 연습생 때 얘기도 하고.
영상 때 뭔 얘기?
뭐 많이 바빴다.
바빴다? 할 게 많았다?
어.
뭔가 하고 또
연습생 때 그거 얘기해줘, 도겸아.
뭐?
승관이랑 너랑 싸운 얘기. <laughs>
아니 뭐 쉬자마자 싸운 얘기를 하네.
그런 게 또 재밌지.
워낙 싸운 게 많아가지고 지금.
있으니까 멀리 있으니까 댓글이 안 보이네.
지금? 형씨. 웃긴다.
밥 맛있어?
그냥 그래.
그래서 머리 난리 난다. 근데 내가 할 말은 안 해주면 너도 <laughs> 난리 난다.
너도 난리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
민규도 와서 해. 아침에 일어나는 걸로.
신규 한번 보여주면 안 돼? 어? 아!
왜?
<laughs> 와, 나 진짜 야 난리 난다 진짜.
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 봐요. 이거 봐요. 어머어머. 갈게.
어.
감자탕이 있어.
Hi.
아니, 봐봐.
볼게 없어.
알겠어.
안녕.
볼게 기다려봐.
갈게.
김치볶음밥 없죠? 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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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진짜로?
어.
알겠어.
내 형한테 거짓말을 왜 하니?
그렇지. 빨리 가. 정신 사나워. 아니, 그게 아니라 간다고 해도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. 아니, 그게 아니라 간다고 해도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. <laughs>
미안. 안녕. 정신이 사나웠구나.
야, 너 안 먹었으면 같이 먹자 그냥 여기서.
그래, 와가지고.
됐어. 정신 사나운데 뭐.
아니 와 와서 먹어.
브이라이브라도 하루 키고 말지. <laughs>
아니.
야, 해, 하자.
야, 그거 돼?
누가 더 시청률 많이 나오나.
됐어.
더블 V LIVE 돼?
몰라. 갈게.
야, 와서 같이 먹자.
왜?
어?
왜 한숨 쉬어?
나 그냥 숨을 쉰 거야 그냥.
이제 얘기해봐.
뭘 얘기해보래. 이 형 맨날 이런다니까요. 그러니까 투어하다가 맨날 막 중간쯤에 도겸아, 너 왜 나 싫어? 얘기해봐. 뭘 얘기해, 안 싫어. 나도 좋아. <laughs> 맨날 뭐 싫냐고 자기. 막 뭘 느낀대요 막 중간중간.
도겸아, 이거 고기 좀 먹어. 고기가 너무 많아.
어? 야, 이건 버린 거 아니냐?
아니야.
야,
오해야. 오해.
넌 오해를 하게 만들어 사람을.
오해야.
어? 넌 항상 그래.
여러분, 도겸이가 자꾸 오해해요.
이 먹다 이 씹던 거 이거 지금 나한테 지금 여기다 지금 내 밥에다 지금 던졌어요 지금.
아니, 야. 아니, 던지지 않고 놨고 씹던 거 아니야. 살짝 뜯었던 거지. <laughs> 그런 의도는
나도 참 대단한 사람 같아. 이런 형과 함께 항상 룸메이트를 한다는 게 참.
너 진짜 놀랍, 너 대단해 진짜.
나 대단한 것 같다. 나 약간 요즘 느껴.
난 못해. 오케이 오케이.
너 혹시 그 비니 내 거니?
아니.
누구 거야?
이거 내
네 건 아닌 것 같은데.
맞아.
근데 내 걸 거 그러면?
아니야.
누구 거야 그럼?
이거?
내가 봤을 때는 도겸이 거 맞다.
내가 이거 네 친구 거?
내가 봤을 때는 도겸이 거 맞다.
내가 이거 네 친구 거? 내 거 이거 없어졌는데?
아니야, 네 거 아니야.
<laughs>
이거 내 친구 빌려준 거야.
너 가끔 내 비니 막 쓰잖아.
아니야, 내가 쓴다고 하면 쓴다고 하잖아. 네 거 아니야.
안 말할 때도 있잖아.
없어.
있었어. 너 그때 안 말했다가.
이건 아니야.
알았어.
걸려서 아니라고 한 적은 없잖아.
너 내, 아, 그거 아니야 진짜?
아니라고. 너 진짜 내가 너
민규가 내 거를 하나 가져간 게 있는데요. 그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네요.
뭐야, 뭔데? 나 궁금해. 말해줘봐.
이거?
팬티.
<laughs> 아, 민규가 자꾸 안 줘요. <laughs>
야, 그거 왜 안 줘? 야, 썼으면
그래. <laughs> 줬으면이 아니라 몰래 몰래 가져갔어.
몰래.
어.
아휴, 진짜. 야, 근데 이해해. 그러니까 왜 그러는지 알겠어.
그래.
아, 근데 아, 그래. 그럴 수 있지 뭐. 같은 멤버들끼리 그럴 수 있지.
그게 아니라
그게 아니라
<laughs> 그래도 야, 썼으면 빨아서.
됐어. 브이라이브 꺼 이제. <laughs>
내가 속옷을 샀는데 정한이랑 똑같았어. 그래서 입을 때마다 그냥 너무 아이씨, 물건 관리 소홀히 할래?
나 근데 그게 내가 없어졌어. 진짜로.
뭐 한 거예요?
끼 morning good morning 뭔지 몰라? Good morning.
아, 끼?
여러분, 우리가 민규랑 나랑 사이가 안 좋은 게 아니에요.
너 밥 먹었어?
그 조건을 못 맞추기 때문에 같이 못 쓰는 거지.
아.
그래, 우리 나름 잘 맞아.
알죠?
우리 나이 잘 맞을 때.
우리 맨날 같이 다녀요.
야, 그럼 너 이제부터 얘랑 자주 써볼래?
그러니까 어?
너 나랑 쓰기 싫어?
에, 그게 아니지. 나는 그런 생각이 한 번쯤 있었어요.
진짜 서운하겠다.
됐어.
또 이렇게 몰아가네?
봐봐요, 여러분.
봐봐. 아, 들어봐, 형. 내가 형이랑 언제 쓰기 싫다 했어?
저 그냥 먼저 갈게요.
정한이 형 미안해, 내가 대신.
일로 와봐.
아니, 내가 저번에도 콘서트 끝나고 샤워하러 들어갔는데 민규가 도겸이한테 나 없을 때 야, 정한이 형 요즘 어때?
아니, 나,
이랬는데 도겸이가 그때 막 욕했어요. 나 없는 줄 알고.
뭘 아니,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. 난 형 있는 줄 알고 장난쳤잖아, 그때. 정한이 형 별로라고 막 그래서.
나 있는지 솔직히 몰랐잖아.
야, 이거를 막 이렇게 막 다 이 사람 진짜 대단한 사람이다 진짜.
야, 아, 얘 이제 또 삐진다. 아, 여러분 장난이에요, 장난.
와, 나 진짜 대단하다 진짜.
지금은 다른 사람이랑 쓰고 싶어?
아, 지금도 방을 쓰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정말 방을 계속 오래 썼잖아.
어. 음.
방을 계속 썼잖아. 근데 이제 다른 멤버들은 이제 중간중간 바꾸잖아.
어.
근데 나는 이제 아니, 난 바꾸고 싶다가 아니야.
아, 바꿔도 돼. <laughs>
들어봐. 야.
아, 제가 그래서 항상 말해요. 쓰기 전에, 아, 도겸아, 이번에는 나랑 써도 돼? 이렇게 물어보거든요.
그럼 내가 항상 응 하잖아.
그러니까. 근데 이제 와서, 맨날 물어봐.
물어봐. 써도 되냐고? 오, 배려심 대박이다.
왜냐면 다른 사람, 얘가, 아예,
아니야, 맨날까진 아니야. 맨날까진 아니야. 맨날까진 아니라고. 가끔 그냥 자기가 맘대로 써 그냥.
아, 이제는 그냥 쓰려면 괜찮다며 내가 그때 그랬잖아.
<laughs> 아, 그래, 괜찮지. 나도 좋아. 나 아니, 들어보라고.
근데 이제 와서, 아니, 알겠어.
나 정말 진짜, 아, 나 지금 <laughs>
욕하지 말고. <laughs>